톡톡 뉴스와 상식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전진영입니다. 녹조 현상의 주 원인인 남조류가 수도권 식수원인 남한강 일부에서 점차 확산되면서 조류주의보 발령 기준을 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처럼 녹조류의 발생 정도에 따라서 단계별로 예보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. 오늘은 조류예보제가 무엇인지 또 조류주의보는 언제 발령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류예보제란 녹조류 발생을 쉽게 판별할 수 있는 엽록소의 농도와 독성을 지닌 남조류의 세포수를 기준으로 이 발생 정도에 따라서 주의보, 경보, 대발생, 해제 등 사 단계로 구분해 발령합니다. 조류 발생 상황을 관계기관 등에 전달해서 취정수장의 정수처리 강화와 조류 제거 등 단계적인 대응 조치로 조류 발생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고 또 수돗물의 안전성을 확보하는 것이 목적인데요. 조류주의보는 엽록소의 농도가 세제곱미터당 십오 밀리그램 이상, 남조류 세포수는 밀리리터당 오백 개 이상이 두 번 연속 검출됐을 때 발령됩니다. 이번에 남한강 하류에서 남조류 세포가 일 밀리리터에 삼천사백육십구 개나 검출돼 조류주의보 기준인 오백 개 이상의 일곱 배가 넘는 수치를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환경부가 이 수치를 정확하게 공개하지 않아서 물의를 빚기도 했는데요. 환경부는 통상 댐 부근 수치만 공개해왔던 터라 숨기기 위한 의도는 아니었다고 해명하고 있지만 수도권의 식수원이 심각한 상태에 처해 있다는 사실은 분명해 보입니다. 톡톡 뉴스와 상식, 오늘은 조류예보제가 무엇인지 또 조류주의보는 언제 발령되는지 알아봤습니다. 아나운서 전진영이었습니다.